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라이칸 오락실의 라이칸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 캐릭 리뷰 컨텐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할 캐릭터는 어... 매직 불사 자벨마라고 합니다. 어, 그거는 저도 처음 본 거거든요. 어, 일단 아마존이고 자벨마죠. 어, 어, 레벨 구십 아마존입니다. 음. 아일레이리아입니다. 자, 신청 사연 어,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안녕하세요 라이카님, 항상 방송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캐릭은 매직 불사 자벨마입니다. 불사조도 운 좋게 바로 으뜸을 떠버리고, 오, 매직 자벨도 괜찮게 구매해서 세팅해봤습니다. 재밌게 리뷰해 주세요! 이라고 말씀해 주셨네요. 자, 매직 불사 자벨마. 어, 자, 불사조 운 좋게 으뜸을 떠버리고, 음, 매직 자벨마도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서 세팅을 해봤다고 합니다. 바로 무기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무기 같은 경우는 매직 자벨마겠죠. 매직이겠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기민의 창기병의 메이든 제벌린. 요게 여러분들 투창 창기술 육이잖아. 공격속도 사십. 어, 요게 투창 기술 육에 공속 사십 붙어가지고 요게 굉장히 빠른 자벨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세팅입니다. 어, 보면은. 그래서 요의 매직 같은 경우는 육 스킬에 사십 공속이 으뜸이거든. 어, 그래서 그 으뜸 뜬 거를 지금 착용하고 있고, 육 스킬이라서 이제 투창 스킬을 굉장히 높게 올려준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속이 붙어 있어서 공속을 용이하게 맞출 수 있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따까리 보도록 할게요. 따까리 같은 경우는, 아, 그리폰의 눈 다이어뎀. 어, 요거가, 어, 이십 번각에 번개피의 기술 십오. 어, 요게 으뜸이네요. 그리고 보게 되면은, 어, 십오 공속에 십오 올레 주억을 받아가지고 십오 공속이 있고 십오 올레가 있고 원스킬에 이십오 패켓까지, 어, 요렇게 끌어온 그리폰의 눈 다이어뎀. 자, 라빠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빠는 뭐 명불허전, 어, 루스깨끼, 와이어 폴리스, 자이드베르 박아주면서 투스킬에 사십오 달려, 순간이동이 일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동성 있게 텔포를 타면서 사냥을 할 수 있고요. 자, 방어력 십오 증가에 작업을 했고, 방어력 칠십육이 떴고, 힘 육십칠에 최대 생명력 오 퍼센트 증가, 물리피해 팔 퍼센트 감소, 적재 생명력 십사, 받은 피해 십오만큼 만화 회복에 매창 구십, 어, 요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와이어 폴리스, 루스깨끼. 자, 랑페 보도록 할게요. 랑페 같은 경우는, 아, 불사조, 모나크, 백스백스 로자, 십오 방상작 했고요. 와, 십오 리뎀에 피해가 사백 증가해요. 으뜸이 떴네요. <coughs> 원거리 방어는 중급, 그 다음에 화염흡수 상급. 오, 근데 십오 올레 사백 피해면 뭐 진짜 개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십오 방상작이야. 오, 릴이는데요. 어, 룰사조 릴입니다. 어, 자, 랑각 보도록 할게요. 랑각 같은 경우는, 아, 파멸의 손길 엠브레이스 가면서 요게 이제 투창 투스킬에 이십 공속을 여기서 끌어왔고, 오임에 번저화저, 어, 요것도 또 락살 나네요. 다 유업으로 끌어온 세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레리는데요. 자, 벨트 같은 경우는 아, 러슬 꼬리 뱀파이어 팽 벨트. 요게 이제 관통 벨트죠. 어, 삼십삼 관통해주고 최대 십, 어, 맥댐에 민첩 십오, 어, 요렇게 끌어온 서슬고리 뱀파이어 팽 벨트. 자, 린발 보도록 할게요. 린발 같은 경우는 와우, 요게 쌍패 레지 부츠입니다. 우박의 끌신 체인 부츠고, 요게 삼십 달러에 십 페일 있고 삼십팔, 이십팔, 삼십오. 오, 굉장히 알맞게 레지를 끌어온 세팅입니다. 어, 좋은데요. 살아있습니다. 자, 아물 보도록 할게요. 아물 같은 경우는 아우, 레군주야 렐로 하이로드 목걸이. 여기서 one skill에 여기서 이십팔 개를 끌어왔고요. 시공 번져 있습니다. 아우, 좋아요. 자, 링 같은 경우는 아우, 레이본링 리륵서리. 어, 요게 명중률 이백오십에 냉기 피해 민첩 이십, 마나 사십에 냉기 흡수 이십, 빙결되지 않은 옵션을 여기서 가지고 왔고, 이백오십에 민첩 이십이면은 요게 으뜸입니다. 어, 칠흑서리 반지 으뜸을 또 가지고 오셨네요. 릴입니다. 자, 링 반대쪽 볼게요. 링 반대쪽, 어, 페케 생음링을 또 여기 가지고 왔어요. 오, 여기서 생음, 또 레지가 냉저, 번저, 화저, 독저. 이게 올레지 십에 번저 삼십오, 화저 이십팔. 와, 레지가 굉장히 빵빵한 페케 생흡 레지링 어, 끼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수압 보도록 할게요. 수압 같은 경우는 아, 엠날발 이스톰 크릭 콜트 소집 육육삼 띄워줬고요. 자, 수압용 모너크. 자, 탈주 로르템 박아주면서 투스킬에 삼십오 팩 어, 수압용으로 넣어놨습니다. 자, 인벤 보게 되면 횃불, 아, 아마존 삼 스킬에 십구, 이십 능력치 일 빠지고요. 자, 애니차 원스킬에 이십, 이십구, 어, 경치 일 빠집니다. 오, 그랜드창 보게 되면은 아, 괴물의 방계면역 파괴된 번저 마이너스 칠십이고요. 자, 투창 페이, 투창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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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창 P 바로 조져져 있는 세팅입니다. 자, 스몰창 보게 되면은 오모저 타격의 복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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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모저 생명력, 오모저 생명력, 오모저 생명력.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어머저 어머저 경계하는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지 말아줘 라는 김건모 형님의 노래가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스탯 보도록 할게요. 스탯 같은 경우는 자, 힘은 백팔십삼까지 현재 찍어져 있고 기본 수치가 칠십이까지 어, 찍어놓은 상태입니다. 자, 민첩은 <coughs> 백삼십삼까지 찍으면서 민첩이 이백칠까지. 자, 막기 확률 오십 퍼센트 맞춰놨네요. 그죠? 이백칠까지 찍으면서 막기 확률 맞춰주셨고, 자, 활력은 삼백이십까지 찍어주면서 아이템 발 포함 삼백오십구까지 올라갔고, 자, 마력은 찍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레지 같은 경우는 all 풀레지, 올레지 다 황금 레지로 맞춰줬고요. 자, 상세 보기 보게 되면 받은 물리피해 팔 퍼센트 감소 수, 수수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생음링, 어, 그 다음에 쭉 내리면 매창 수수에서 가지고 왔고, 자, 공속 구십오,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어, 공속 구십오를 끌어오면서 빨리빨리 이제 던질 수 있게끔 해놓고, 달려 칠십오에 타격 속도 오십이, 백 개 삼십오, 어, 그리고 쭉 내리고 보면은 치공 삼십삼, 어, 그리고 화염 흡수 있고 빙결되지 않은 옵션, 냉기 흡수, 레이블링에서 끌어왔고요. 자, 번각 이십, 확각 이십팔, 어, 번개 기술 피해 플러스 십오, 괴물의 번개 면역 파괴됨을 그랜드 참에서 끌어왔습니다. 자, 스킬 보도록 할게요. 자, 스킬 같은 경우는 활가세네 찍지 않습니다. 자, 지속효과 마법. 자, 피하기 삼총사 회피, 흘리기 회피, 피하기 하나씩 줬고요. 그 다음에 치명타 하나, 간파 하나, 관통 하나씩 줬고요. 자, 투창창 쭉 하나씩 길목 다 찍어주고 번개의 경로 만땅, 어, 그 다음에 번개 일격 만땅, 어, 그 다음에 전류의 일격 만땅, 어, 그 다음 번개 뿔 만땅, 어, 그리고 남는 스킬 전개 일격 다 찍어주고 있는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자, 좋아요. 용병 보도록 할게요. 자, 용병 같은 경우는 액트 이 사망용병, 빙결용병으로 가지고 왔고요. 어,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아, 무한, 어, 무공, 베르말베리스트 자스에 작업하면서 여기서 장착 시 십이 레벨 성공을 효과 적용이 있기 때문에 용병에게 컨디션을 묻혀놓고 번개 데미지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많이 쏠 수 있게끔 데미지를 입힐 수 있게끔 해놨고, 강타율 사십 있기 때문에 보스전도 굉장히 강하다. 하지만 보스전은 또 콕콕 찌르면 금방 잡을 수 있다, 자벨마는. 어, 그래서 컨디션을 끌어오기 위해서 자스 무공 어, 끼고 있다는 거 참고하면 되고요. 자, 따까리 같은 경우는 아우, 요게 이제 저번 ladder 시즌 쓰리에서 넘어온 거죠. 어, 치료. 요게 내가 봤을 때는 뭐 안뚜 좋습니다. 좋은데 저는 요즘에 요거 밀고 있어요. 요거 너무 좋아요. 이 장착 시 일 레벨 정화오라 효과 적용, 요게 너무 좋습니다. 클렌징이. 그래서 저도 이제 치료충이거든요. 그래서 치료 많이 끼고, 뭐 예를 들어서 용병 뭐 쌍칼 용병에 어 뭐 칼용병에 뭐 역병 줄 거 아니면은 요거 좋아요. 어, 역병 클렌징 끌어올 거 아니면 요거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치료 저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매니아입니다. 자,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라빠 같은 경우는 아, 명굴. 자, 투스킬에 악마 언데드 데미지 올려주고, 자, 정중단 생명력 팔 퍼센트, 모저 육십오에 생명력 회복 칠에 이십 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 같은 경우는 이제 피흡이 없어요. 치료를 주면. 자, 무공의 피흡이 없죠. 어, 여기 피흡이 없고, 자, 따까리의 치료에 피흡이 없어요. 어, 그래서 피흡을 여기서 팔 퍼센트 끌어와가지고 용병의 생존율을 올렸다 어, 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용병의 상세 보기 보면은, 자, 물리피해 팔 퍼센트 감소, 자, 명굴에서 끌어왔고, 자, 매참도 깨알같이 끌어오고 달려있고요. 어, 어, 쭉 내리게 되면은 강타율 사십, 어, 요렇게 보여지는 세팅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좋습니다. 자, 저희 같은 경우는 사냥은, 어, 카오스 생추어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스왑해서 함성 치고요.
자, swap해서 swap해서 함성 쳐주고요. 자, 텔포 탈 때는 swap에서 타주면 굉장히 또 빠르게 텔포 타지겠죠. 어, 요, 그 모넉 스피릿이 또 swap용 차져 있으니까 굉장히 빠르게 어, 되고. 자, 여기서부터는 조 던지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조 던져주면은 한 방에 보여줘요. 다 던져지죠. 다 던져지죠. 그리고 리뎀션을 바로바로 먹는다. 이렇게 리뎀션 먹어주고. 자, 쭉쭉 애들 많을 때, 애들 많은 데서 한번 갈겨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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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다 자빠링 하죠? 어, 자빠링 하면은 바로 용병 또 많아 빨아주고. 자, 자, 애들 많을 때, 많을 때, 많을 때, 어, 좀 많다. 좀 많다 싶으면 여기서 자빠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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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coughs> Nice! 요렇게 잡아줄 수 있다는 점 참고하면 되고요. 자, 여기서도 또 요거 한번, 한번 하면은 굉장히 데미지가 굉장합니다. 자, 구천팔십삼. 자, 한번 던져볼게요. 던지면 어떻게 되는지. 자, 던지게 되면은, 던졌을 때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던질 때는 삼, 삼천. 어, 어, 굉장한데요. 이게 이제 퍼지니까, 여러 줄기가 퍼지니까 삼천의 데미지가 굉장히 크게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죠? 그죠, 그죠? 어, 굉장히 크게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요쪽에도 애들 모여있을 때 한번 던지면 그냥 한 번 던지면 거의 애지간하면 끝나요. 어, 한 번 던지면 끝납니다. 보다시피. 끝나요. 끝나. 끝나버려요. 어, 그래서 여기서도 따까리 풀어주고, 여기서도 한 번, 두 번 던지면 그냥 애지간하면 다 끝난다는 점. 어. 그죠? 굉장히 강력, 강력하죠. 강력. 역크, 역크, 강력, 강력, 강력. 자, 요거 한번 빨아주고. 자, 여기서, 자, 용, 용병 조질 때는, 보스 조질 때는, 콕콕콕콕 바로 끝, 바로 끝. 콕콕콕콕 찌르면 바로 끝. 린정? 여러분들 린정? 여러분들 린정, 린정, 나만 린정, 나만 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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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린정, 린정, 나만 린정. 이것이 바로, 바로 라벨마, 바로 공소 구십오, 바로 조져버리는 로라리 빨리 던지는 라벨마, 매직 불사 라벨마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야!